안녕, 형이야. 아니, 뭘 투자해야 할지 고민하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증권사까지 신경 써야 하는 거야? 유튜브 찾아보니 수수료 할인 이벤트, 증권사 안정성, 외화 RP, 원화 RP 이런 것들 다 중요하다고 하길래 이런 영상들을 10개 넘게 봤고 실제로 여러 증권사 계좌도 개설해봤거든? 조금씩 차이는 있긴 했어. 근데 진짜 헷갈리더라고. 마침 형도 이번에 계좌를 하나 더 개설해야 해서 꼼꼼하게 정리해봤는데 이건 꼭 알려줘야겠더라고. 형이 콕 집어 알려줄게. 모든 내용을 깔끔하게 요약한 자료도 공유해줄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고 자료도 공짜로 얻어가. 그리고 증권사에서 얘기하는 장점 말고 실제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평가했는지 분석한 내용도 영상에 있어. 자, 그럼 시작해볼까? 자, 이번에도 결론부터 가보자. 해외 주식 위주로 할 사람은 환율 우대가 좋은 메리츠증권, NH투자증권. 국내 주식 할 사람은 국내 수수료가 저렴한 키움증권, 한국투자증권. 국내 해외 골고루 투자할 사람은 여러 혜택이 좋고 안정적인 삼성증권, 미래에셋증권. 미국 주식 장기 적립식으로 투자할 사람은 삼성증권. 소수점 투자할 사람은 토스증권. 복잡한 거 잘 모르겠고 큰 금액 안 굴리니 증권사 규모 크게 상관없고 쓰기 편한 게 좋다는 사람은 토스증권. 자, 앞에서 왜 그렇게 답을 정했는지 설명해 줄게. 1번 증권사의 안전성, 2번 거래 수수료, 3번 환전 수수료, 4번 양도세 산출 방식. 이 네 가지로 증권사를 선택했어. 먼저 가장 기본이자 중요한 부분이야. 어떤 증권사를 골라야 할지 고민할 때 내 돈이 안전할까? 라는 질문이 가장 먼저 떠올라야 해. 에이, 그래도 다 큰 회사들인데 뭔 일 나겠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한국에서 증권사가 파산한 사례도 있었고 현재 불안한 증권사도 있대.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비슷한 조건이라면 굳이 어설픈 곳에서는 하지 말자. 자기 자본 규모가 큰 증권사를 선택하는 게 중요한데 자기 자본 규모가 큰 증권사 6개는 한국투자증권, 미래에셋증권, NH투자증권, 삼성증권, KB증권, 메리츠증권 순이야. 이 중에서 선택하면 되겠지? 이 순위에 들지는 않지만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이 사용해온 키움증권도 있고 요즘 초보자들이 많이 쓰는 토스증권도 있어. 키움은 9에서 12, 토스는 22 수준이래. 참고해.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거래 수수료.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주식을 사고 팔 때 나가는 게 거래 수수료야. 미국 주식 거래 수수료는 기본적으로 0.25%로 설정되어 있는 게 대부분이고 증권사별로 이벤트 적용 여부에 따라 조금씩 달라져.
대부분 계좌 개설 후 3개월에서 1년까지 거래 수수료를 할인해주는 경우가 많아. 큰 금액이 아닌 것 같이 보여도 거래 규모가 커질수록 이 혜택의 가치는 급격하게 올라가지. 예를 들어 투자금이 1만 달러, 약 1,400만 원일 경우 기본 수수료 0.25%라면 약 3만 5천 원이 나가고, 규모가 10만 달러, 약 1억 4천만 원 정도면 수수료만 35만 원이 나가겠지. 적은 금액이 아니니까 같은 조건이라면 가급적 증권사의 수수료 이벤트를 활용하는 게 낫겠지. 이벤트는 한시적이긴 해서 형도 크게 신경 안 쓰긴 하지만 처음 가입하는 사람은 꼭 찾아 먹었으면 좋겠어. 이건 매번 달라질 수 있지만 현재 기준으로 정리해보면 메리츠증권은 26년 말까지 무료, 이후 0.07%, NH투자증권은 1년간 무료, 삼성증권은 3개월간 무료, 이후 9개월간 0.03%, 이후 1년간 0.07%, 미래에셋증권은 3개월간 무료, 이후 9개월간 0.07%, 한국투자증권은 3개월간 무료, 이후 9개월간 0.09%, KB증권은 6개월간 무료, 이후 6개월간 0.07%, 키움증권은 3개월간 무료, 이후 9개월간 0.07%, 대신 ETF는 좀 더 저렴. 토스증권은 현재 기준으로는 25년 말까지 0.1%, 대신 10달러 이하 주문은 무료. 참고해서 가입해. 대부분 신규 고객 기준이니까 일정 기간만 혜택이 있다는 거 알아두고, 형의 개인적인 생각은 큰 금액을 투자하는 게 아니라면 이런 이벤트 혜택 자체를 증권사 선정 기준으로 삼지 말았으면 좋겠어.
자, 다음은 환전 수수료에 대해서 알아보자. 미국 주식을 하려면 우리나라 돈인 원화를 미국 돈인 달러로 바꿔야 하는데 이걸 환전이라고 해. 해외여행 갈 때 그 나라 돈으로 바꾸듯이 말이야. 이게 달러는 약 1% 정도 돼. 자, 네이버에서 환율을 검색해보자. 매매 기준율이라는 걸 선택해서 보면 현재 1439.8원이지. 그런데 송금 보낼 때를 선택해서 보면 1453.9원이야. 14.1원이 차이가 나지. 반대로 송금 받을 때를 선택해서 보면 1425.7원이야. 이것도 1439.8원이랑 비교해보면 14.1원 차이가 나지. 현재 원달러 환율 기준이 1439.8원이고 사고 팔 때에는 위로 14.1원, 아래로 14.1원이 차이가 나는 거야. 이걸 환율 스프레드라고 하는데 이따위 용어는 잊어버리자. 아무튼 이 14.1원이 은행이나 증권사가 수수료를 떼는 거라고 보면 돼. 그럼 우리가 원화를 입금해서 100달러를 환전할 때 14.1원의 100배인 1410원의 수수료를 내야 하는 거지.
자, 그런데 증권사마다 환율 우대율이 달라. NH투자증권은 1년간 100% 환율 우대, 메리츠증권은 26년 말까지 100% 환율 우대, 삼성증권은 2년간 95% 환율 우대, KB증권은 고작 6개월간 95% 환율 우대, 키움증권은 13개월간 95% 우대하고 실적 있을 경우 1년 더 우대, 토스증권은 95% 환율 우대, 미래에셋증권은 1달러당 수수료가 1원인데 비율로 계산해보면 93% 수준, 한국투자증권은 1년간 90% 우대. 차이가 작아 보이지만 실제 환전 금액이 커질수록 수수료 차이도 생각보다 커져. 예를 하나 들어보면 KB증권은 6개월 후 환율 우대가 없어지는데 메리츠증권은 26년 말까지 100% 우대잖아. KB증권 이벤트 기간 6개월이 끝난 시점에는 1억 4천만 원 정도 투자할 때 환전 수수료가 최대 141만 원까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계산이 나와. 투자금이 적을 때는 작아 보여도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투자금에 따라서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나겠지. 형이 지난번에 미국 ETF 중에 나스닥 100을 따라가는 QQQM을 사라고 했지? 현재 한 주에 254달러라고 가정하면 환율 1439.8원 기준으로 QQQM 한 주당 원화 약 36만 5,709원이 되겠지? 대부분의 증권사 거래 수수료가 0.25%라고 했으니까 QQQM 한 주를 살 때 거래 수수료는 914원이 발생하는 거야. 여기에 환전 수수료도 계산해보자. 1달러를 환전할 때 14.1원의 수수료가 발생한다고 했으니 QQQM 한 주를 사기 위해 254달러를 환전하면 3,581원이야. 즉 QQQM 한 주를 살 때 거래 수수료 914원과 환전 수수료 3,581원을 합하면 4,495원, 약 4,500원 정도의 수수료가 발생하는 거야. 형은 한 달에 QQQM을 20주씩 사볼게. 한 주당 거래 수수료와 환전 수수료를 합한 4,495원을 20배로 곱하면 89,900원이야. 이거 별거 아니라는 사람도 있는데 이 돈이면 국내 상장 해외 S&P 500 ETF 4주 정도를 살 수 있는 금액이야. 복잡할 수 있는데 어차피 우리는 계좌 한두 개만 만들면 되니까 거래 수수료와 환전 수수료가 합리적인 증권사를 선택하자. 자, 마지막은 양도소득세 산출 방식이야. 미국 주식의 매매 차익에 대해서 매년 250만 원이 비과세되고 나머지 금액에 대해 22%의 세금을 내야 되는 건 알고 있지? 형도 몰랐는데 증권사마다 양도소득세 계산 방식이 다르대. 이동평균법이라는 방법과 선입선출법이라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 우리가 주식을 한 번에 사지 않잖아. 대부분은 투자금 생길 때마다 조금씩 사지. 이때 취득가액을 얼마로 계산하느냐에 따라서 매매 차익이 다르게 계산되는데, 이동평균법은 내가 샀던 주식을 다 모아서 평균을 내서 매매 차익을 계산하는 것이고, 선입선출법은 먼저 산 주식을 먼저 파는 것으로 매매 차익을 계산하는 거야.
예를 들어 형이 2025년에 엔비디아 주식을 이렇게 샀다고 해보자. 3월에 한 주를 200만 원에, 7월에 한 주를 400만 원에, 9월에 한 주를 600만 원에 샀어. 주식 3주가 생겼겠지? 형의 주식 앱에는 전체 매입 가격이 1200만 원, 한 주당 평균 매입 가격이 400만 원으로 뜰 거야. 이제 연말에 엔비디아 주식 한 주를 500만 원에 팔았다고 하면 일반적으로는 100만 원 매매 차익이 발생했다고 생각하지? 이게 이동평균법이야. 매입 가격을 평균으로 보는 거지. 이때 100만 원이 매매 차익이고 250만 원이 비과세 한도니까 양도소득세가 안 나오겠지? 그런데 선입선출법은 가장 먼저 산 주식, 즉 3월에 산 200만 원짜리 주식을 판 걸로 계산해. 200만 원에 한 주, 400만 원에 한 주, 600만 원에 한 주를 샀고 이제 한 주를 팔 때에는 맨 처음 샀던 200만 원짜리가 먼저 팔리는 것으로 계산하는 거야. 그래서 양도 차익은 500만 원 빼기 200만 원은 300만 원이고 세금도 그 차익 기준으로 나오는 거지. 세금을 계산해보면 기본공제 250만 원을 제외한 50만 원의 22%를 계산하면 11만 원이 나와. 아, 그러니까 결국 똑같은 주식을 팔았는데도 어떤 방식을 적용하냐에 따라 세금이 크게 차이 날 수 있다는 거네. 예를 들어 주가가 꾸준히 상승하는 상황에서는 선입선출법을 적용하면 처음에 낮은 가격에 산 주식부터 매도한 것으로 간주돼서 양도 차익이 크게 잡혀. 당연히 세금도 많이 내야 하지. 그래서 어떤 방식이 나에게 유리한가도 고민해야 해. 과거에 비싸게 산 매수 기록이 많을 때에는 주식 취득가가 높아져서 세금이 줄어드는 선입선출법이 유리하고, 초기 낮은 가격에 샀고 이후 주가가 꾸준히 올라왔을 때에는 이동평균법이 유리하다고 하네. 증권사별로 보면 이동평균법 적용하는 증권사는 한국투자증권, NH투자증권, 삼성증권, 토스증권 등 4개 증권사가 있어. 형이 이번에 이거 모르고 시작했다면 2억 날릴 뻔한 이야기 한번 해줄게. 형이 가지고 있는 자산 중에 부동산 자산이 전체의 80%가 넘어. 그래서 올해부터는 금융자산을 늘리려고 계획을 세웠거든. 절세계좌 삼총사를 다 채우고 남는 금액은 매달 QQQM 10주씩 앞으로 20년간 적립식으로 사모으기로 했어. 이 계좌를 지금 쓰고 있는 계좌와 구분해서 따로 관리하려고 생각했는데 예전에 만들어놨던 휴면 계좌가 있길래 그냥 쓰려고 했어. 새로 만들기도 귀찮고 예전에 만들어 놓은 거 쓰지 뭐. 그런데 이번에 공부를 해보니까 증권사를 어떻게 고르느냐에 따라 장기적으로 수익률이 엄청나게 달라지더라고. 실제로 계산해봤어. QQQM을 매달 10주씩 20년 동안 사면서 10년 후에는 절반을 매도하고 다시 10년 뒤 나머지를 매도한다고 가정했지. 이때 주가는 과거 10년간 QQQ 수익률과 유사하게 상승한다고 보고 환율은 현재와 동일하다고 설정했어.
이 시나리오에서 10년 후에 절반을 매도할 때 양도소득세가 부과될 건데 선입선출법을 쓰면 1.57억 원, 이동평균법을 쓰면 1.16억 원이 부과되는 거야. 세금만 해도 무려 4,100만 원 차이. 그런데 반대로 20년 후에는 선입선출법이 11.77억 원, 이동평균법이 12.19억 원으로 이동평균법이 세금이 더 나와. 자세히 보면 10년 후에 낸 세금과 20년 후에 낸 세금을 합하면 결국 총 세금은 같아.
형, 그럼 어차피 여러 번 나누어 팔면서 낸 세금이 같으니 아무거나 써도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10년 후에 절세한 4,100만 원을 다시 QQQM에 재투자하면 어떻게 되느냐는 거야. 그 돈을 투자하고 다시 10년이 지난 후에는 4천만 원이 약 2억 4,766만 원이 된다고. 와, 어떤 방식으로 매매 차익을 계산하느냐에 따라 수익이 2억 이상 차이 나는 거네. 세금을 얼마나 적게 내느냐도 중요하지만 세금을 얼마나 늦게 내느냐도 투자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야. 예전에 만들어 놓은 계좌가 선입선출법 계좌였거든. 심지어 수수료도 높아. 만약 이걸 몰랐다면? 그냥 예전에 만들어둔 계좌로 투자했을 거야. 그러면 10년 후에 세금도 4천만 원 더 내고 20년 후에는 수익도 2억 원이나 줄어 있겠지. 그런데 사실은 선입선출법으로 양도세를 계산하는 증권사를 활용하다가 나중에라도 이동평균법을 활용하는 증권사로 옮길 수 있어. 일정 수수료를 내면 말이야. 하지만 잘 생각해봐. 우리가 모은 주식을 노후에 한 번에 매도할 확률보다 필요한 만큼 조금씩 매도하면서 현금화하거나 생활비 마련을 위해서 배당이 많이 나오는 종목으로 갈아탈 확률이 더 높겠지? 한 번에 매도한다면 양도세에 신경 쓰겠지만 수시로 매도한다면 이런 거 계산 잘 못할걸? 형도 자신 없어. 이런 거 모르고 그냥 매도해버렸다? 그럼 2억 날라가는 거야. 나중에 옮길 수도 있지만 그때 가서 신경 쓰기 싫으니 형은 이동평균법을 쓰는 증권사의 계좌를 새로 개설해서 거기에 QQQM을 적립식으로 사 모을 거야. 이동평균법을 쓰는 증권사를 찾아봤더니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NH투자증권, 토스증권 이렇게 네 곳이 있더라고. 우선 이 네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제외했지. 두 번째로 중요한 기준은 환율 우대. 네 군데 중에 삼성증권, NH투자증권, 토스증권이 환율 우대 조건이 좋네. 한국투자증권은 여기서 탈락. 마지막 기준은 거래 수수료. 앞에 세 증권사 중에서 이벤트 수수료가 조건이 좋은 곳을 골랐어. 삼성증권은 무료 수수료 기간은 짧지만 낮은 수수료를 1년 이상 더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구나. 형은 결국 이 세 가지 기준에 따라 삼성증권을 선택했어. 형은 10년 이상 장기 투자하고 그걸 노후에 조금씩 현금화할 목적이야. 이런 목적이라면 양도세 계산 방식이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된다고 생각했어.
반면에 너가 단기 투자 위주로 자주 사고 팔 거라면 그땐 수수료와 환율 우대 이벤트가 많은 증권사를 고르면 돼. 결국 중요한 건 너의 투자 성향이야. 장기 투자냐, 단기 투자냐, 꾸준히 적립하느냐, 이벤트 따라 움직이느냐. 에이, 나는 이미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이미 내가 마음에 드는 증권사 활용하고 있는데 어떡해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의외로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실 하나 알려줄게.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증권사를 옮기려면 주식을 전부 매도해야 한다는 거야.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 기존 증권사 고객센터에 연락해서 주식 이관하고 싶어요 한마디만 하면 종목당 소액의 수수료만 내고 주식을 새 계좌로 옮길 수 있어. 이런 것도 알아두면 유용하겠지. 그리고 이런 숫자들도 중요하지만 사람들의 경험도 중요하잖아. 이미 다양한 증권사 어플을 사용해본 사람들이 했던 얘기를 간단히 정리해봤어. 증권사 선택할 때 참고하도록 해.
자, 앞에서 얘기한 것 기준으로 형이 다시 한번 정리해봤어. 해외 주식 위주로 할 사람은 환율 우대가 좋은 메리츠증권, NH투자증권. 국내 주식 할 사람은 국내 수수료가 저렴한 키움증권, 한국투자증권. 국내 해외 골고루 투자할 사람은 여러 혜택이 좋고 안정적인 삼성증권, 미래에셋증권. 미국 주식 장기 적립식으로 투자할 사람은 삼성증권, 소수점 투자할 사람은 토스증권. 복잡한 거 잘 모르겠고 큰 금액 안 굴리니 증권사 규모 크게 상관없고 쓰기 편한 게 좋다는 사람은 토스증권. 목적이 분명하다면 그 목적에 따라 증권사를 선택하면 돼. 적어도 후회할 일은 없을 거야. 지금까지 설명한 자료를 한 장으로 잘 정리해서 첨부해놨으니 고정 댓글 참고해서 신청해. 그리고 구독하고 자료 요청한 형들에게는 앞으로 유용한 자료 자주 만들어서 메일로 보내줄게. 아직까지 증권계좌 없는 사람은 다음 주에 영상 올리기 전까지 증권계좌 만들어와. 알겠지?